어차피 들어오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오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와, 아펠 없으니까 딜 안 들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큰일 났다.
아니, 우리 놈의 모래가 날 데려가고 지가 조냐 쓰고 난리야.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와, 미쳤다, 딜.
지가 조냐어. 어, 아닌데? 됐다.
와, 미쳤다.
킬.
어휴.
와, 진짜. 그래도 수호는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우린 서로 운명을 운명이지만 그래도 똑똑해 보이지.
나중에 책 나오면 내가 이겨.
사악함과 신성함이라도 함께라면 훨씬 강력하다는 것을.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 환영합니다.
발걸음이 주춤한다면 내 목소리를 따라와.
뭐야. 생애씨야? 쩐다.
우리의 신명이 시험에 들겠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 목소리를 따라 이 밤을 걸어가리.
아우,
방송의 발걸음을 참 기대되지. 난 네 쌍둥이 동생이야.
바람 뭐야, 이씨.
다 듣고 있어.
와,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살긴 살았네. 선친 안 떴다.
두렵다고 황혼에 속박당할 수 없어.
어, 근데 저 홈이 길다.
이거?
예.
짧지?
<clears throat> 아, 저는 근거리인 줄 알았어요. 엄청 짧게.
아우, 이건 너무 아픈데?
밤을 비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그럼 템을 사오자. 신발은 있어야겠는데?
죽게 내버려두지 않아.
아, 좀 그만 좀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함께할 거야. 어둠이
카직스는 고립각만 잘 보면 돼. 그냥 고립 원툴이라.
아 진짜.
아유, 씨, 징그럽다, 얘들아.
와, 눈덩이 겁나 날아오고. 뚝배기 겁나 때리고.
지금까지 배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길뿐이야. 달도 그렇게 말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끊임없이 너무 나를 사는구나.
에라이. 뭐야, 너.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뭐야.
아우, 미니언에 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둠이 내리면 비로소 달이 떠오르는 법.
어, 근데 저거 아무무 이쁘다, 저거. 아, 저걸 뽑아주셨어야 되는데.
도자기?
<laughs> 아, 이상한, 이상한 화성인 골동품을 뽑아.
나를 더 재밌게 생각하는
스킬 빠졌고. 뭐야
생명은 죽음이야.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에서 생명을 피어나는 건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야.
탱이 씨는 처음 본데.
애들이 정상이 아니야.
이 고통이 펼쳐지는 경이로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내가 갈 수 없는 길을 걸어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릇이
아, 왜?
안 되지. 네네? 아니, 쓸 것 같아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독이 됐군요.
아이, 쫄았구나.
아니, 그게 아니라 죽을까봐.
궤도를 지켜야 해.
저 앞에 스킬들을 몰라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
아, 미친.
적
시간 없냐?
네.
아, 이거 내가 가야 돼? 우리 시간 아무도 안 갈라나? 아, 뒤집게 안 뒤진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반복을 되찾고 나갈 영혼을 위해 기도하리. 넌 욕밖에 하는 게 없는데 어떻게 널 돕겠어?
얼음의 씨네.
무지하게 은근 딱딱하네.
뒤돌아보지 마, 아펠리오스.
<clears throat>
무기를 빨리 써야 되는데.
알리엔가더리님 어서오세요.
고개를 돌리지 않겠어.
오, 혓바닥 기네, 근데.
나 궁 쓰고 싶어가지고.
새벽은 밤의 침묵을 기억하리.
아,
내가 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기 산다고?
빛이 우리의 길을 밝히고 어둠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스파.
처치했습니다.
스파 너무 사기인데.
파괴되었습니다.
아, 괜히 정합됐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그래도 이거 가고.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둠이 떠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달빛이 흘러는 언제야? 난 내 모든 걸 이 하늘을 밝히네.
아우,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쟤네 되게 못쓰리구나. 애쉬팀 뭐 아무것도 하는 게 없는데?
아, 저러고 몸도 안 될 거면 왜 저렇게 가는 거야?
뭔지 모르겠네, 저건 진짜.
아니, 제국의 씨를 하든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도저히 이해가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에 터짐?
제압되었습니다.
폭탄 떨어졌니? 연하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억지가 안 붙여졌다. <clears throat>
어우, 애쉬 저거 어떡할 거야. 빙결이 아예 안 터지는데, 저거?
어,
공하나? 근데 공대도 없잖아, 템절에서.
그쵸. 그냥 왜 저렇게 간지 모르겠네.
손끝에서 헤어진 죽음.
차라리 저럴 바에 제국의 신하지.
어둠 속에서 가장 빛나는 법.
어, 아펠은, 아트록스는 아무도 움직이는데 아펠을 제외하고.
딜이 나밖에 없어.
예.
뭐야, 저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아, 얘 잡으면 되는데.
저 아, 우리 다 진짜.
아, 지금 제일 센 타이밍이었는데.
서로를 사랑해요.
아, 죄송해요. 왜 자꾸 엇갈리.
여태 치면 죽었었는데, 이제.
제가 한 번 더 말하지. 죄송해요. 핑계 아닌 핑계인데 앞에 스킬을 몰라가지고.
파괴했습니다.
이 빛이 밝아질수록
아, 일단 앞에를 계속 믿고, 앞에를 계속 믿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필살기
차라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억되기를 바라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와,
제압되었습니다.
아펠 저렇게 센 건 처음 봤어.
강도로부터 찢겨나간
내가 못해서 지금까지 약했던 거야, 맨날. 원래는 센데 내가 못해서 그래.
와, 아펠 진짜 세다.
고통이 막 느껴지는
여기서,
저는 딜을 저렇게 넣는 줄 여태 몰랐어요. 저렇게 하는 사람도 못 봤고.
고통으로
여기서 연습 엄청 했다고.
와, 딜을 엄청 세구나. 호미질이 엄청 세네요. 사사삭 이렇게 긁는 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거보다 그 표창 던질 때가 제일 세.
절대 후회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저한테 신호를 주세요. 그럼 아, 그냥 먹어 이러면 먹을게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먹는 것도 나쁘지 않아.
예, 아니 그냥
네가 걷는 혼자가 아니란 걸 명심해.
흐름 끊길까 봐 그러는 건데 내가 흐름을 끊고 있었네. <laughs> 와, 앞에서 그냥 몸만 대주면 아트록스가 다, 아, 아펠이 다 하니까 뭐 이렇게 할 것도 없네.
아니야. 할 거 많아. 나 힘들어. 너무 빡세.
일단은 막아줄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막아줄게요. 어 근데 너무 아프다. 갑자기 너무 훅 들어온다.
아오, 쉣.
아군이 당했습니다.
돈이 너무 많았어.
아.
4,200원 들고 있네.
하다가 도미닉이 나왔구나. 아 갑자기 뒤로 확 들어오네.
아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실명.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신념을 잃지 마.
여기 봐줘, 여기.
난 너를 감싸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아무것도 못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박이다.
생명을 피어나는 법. 태양을 위해
기록 저렇게 셌구나.
네가 바로 필요한 무기.
아, 총 상태가 안 좋은데?
누가요? 애쉬요?
아니, 지금 내 총 상태가 안 좋다고, 총알이.
아 이게 랜덤으로 뜨는 거예요? 아니면 아.
아니, 순서가 있어. 방금 다 썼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침묵의 숨겨진
이거 나쁘지 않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총이 너무 안 좋아. 나이스. 이제 싸울만해?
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하노?
아펠리오스여, 나의 창조를 받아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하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혼자가 아니야. 우리의 녀석은 건조해.
특성 중입니다.
아 벨 진짜 세다.
아, 끝낼까?
<laughs> 진짜. 아, 저거 겁나.
아, 까비.
아, 애쉬 아무것도 안 되네.
이제 풀템.
애쉬들 진짜 좋네. 체력 5800? 오, 크다. 두꺼비 포탄만 하네.
나 없는데?
이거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앞에 없어. 애쉬는 버려. 그냥 CC
나 노스펠이랑.
이거는 지킬게요. 이건 안 들어가고 지킬게요. 어차피 들어오게 돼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들어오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와, 아펠 없으니까 딜 안 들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큰일 났다.
아니, 우리 놈의 모래가 날 데려가고 지가 조냐 쓰고 난리야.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와, 미쳤다, 딜.
지가 조냐 써.
<laughs> 안에 들어가서 그냥 털어먹은 거예요?
아니, 안 때렸어. 아예 때리지 못하겠다니까, 이거? 조냐 쓰고 뭐하고?
아, 때리지 못하게 했다고요? <laughs>
그 조냐 쓰고 있었어, 쟤.
치.
막 처음에 끌고 가. 그러면 지 막 도망가.
<laughs>
그러더니 2로 끌어. 그래서 붙었어. 그러니까 조냐 써.
어두운 어둠이 아니야.
찐양님 어서오세요.
아, 웃기네. 아.
그래야겠다.
와, 앞에. 증사? 어? 나도 마지막에 증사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차라리 김행?
쉽지 않은 길이라는 거.
기사의 맹세요?
나밖에 없어가지고 딜이
상처를
아, 알겠습니다.
안 끝나려면 이번에 정화는 있어.
네.
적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네, 어차피 이번에 죽으면 바로 김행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돈도
그라 와야 돼, 그라. 그라 와야 돼. 그라, 이씨.
네.
네. 애쉬.
널 위해 함께하는 건 안 돼.
<laughs> 아, 저 란두인 뭔데 저거.
가만히 있어도 저것만.
잠깐만 이거.
아, 나 총 너무 안 좋은데?
아,
나 지금 총 상태가 너무 안 좋아.
네네네. 어?
아, 쟤만 잡아, 쟤만. 튀어라, 튀어라. 이거 다 죽는다.
아, 점프가 있어가지고.
쟤가 문제야, 쟤. 쟤를 어떻게 해줘야 돼.
점프가 있어.
쟤를 어떻게 물어주는가 뭐 해야지.
사면서.
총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쟤는 잔나 쉴드까지 받잖아.
네. 어차피 한 번에는 못 미니까. 티모도 나왔고. 억제기는 부시고.
널 죽게
응? 유치와? 나오면 같이. 음, 천.
아, 마지막 싸움을 위해서 총알 바꿔야 되는데?
네.
총알 빨리 써야 되는데, 이거?
기면 걸게요 일단.
이 총으로 못 싸우는데?
기면 걸고.
어, 아닌데? 됐다.
와, 미쳤다.
어휴,
와, 진짜. 와, 아무것도 못하네. 마트가 들어왔는데 아무것도 못하네.
했을 뿐이야.
타만 잡으면 돼, 진짜. 세타 실명을 잘 걸었어, 티모.
네.
그림자가 빛에서 태어난 우리가 세상을 요구하네.
어휴, 씨.
아, 고생하셨어요. 아.
야, 저런 애씨 데리고 이겨야 되냐?
<laughs> 아, 딜이 궁금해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얼마나 나왔긴 했나? 딜이.
우리 딜이 없었잖아.
그쵸.
에스뿔이지? 그렇지, 에스뿔.
아, 너무했다.
와, 미친 11만? 딜이 11만이었다고?
아, 근데 탱커들을 다 녹여가지고
우와, 11만은 처음 봤다.
일단 탱커들 체력이 기본적으로 다 3, 4천이어가지고 그거 다 녹이느냐고 딜은 많이.
와, 트타도 10만이야.
네. 트타도 그라가스랑 저 겁나 때려가지고.
미쳤네, 진짜.
아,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 오늘 재밌.
아, 고생했어. 이거, 아, 트타가 눈 안 갔으면은 진짜 큰일 날 뻔했네.
네. 아, 그래도 오늘은 진짜 이기는 판도 많았고 재밌었어요.
아, 재밌었다. 마지막 앞에 너무 재밌었다. 아이씨, 마지막에 왜 이렇게 킬을 많이 먹은 거야?
아, 그러게요.